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예키즈 암송 스티커북 일 다시 사 편 여러분께 리뷰 및 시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말씀 십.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이에요. Your word is a lamp to my feet and a light for my path. Psalms one hundred nineteen verse one hundred five. 일. 말씀 내용을 묵상해요. 깜깜한 밤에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빛이에요. 지금은 밖에 나가면 가로등도 많고 건물에서도 많은 불빛이 나오지만 예전에는 등을 들고 불빛을 비춰야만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등과 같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결정을 해야 하는지 모두 나와 있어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빛으로 삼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세요. 이 스티커를 붙이며 말씀을 익혀보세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아멘. 삼. 점을 순서대로 이어서 성경을 완성해보세요. 자, 그러면 순서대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그 다음에 사, 오, 육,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했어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성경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겉에 테두리 둘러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이렇게 성경 책 모양이네요. 자, 사 번 스티커를 붙이며 영어 단어를 배워보세요. 램프 등은 lamp 그래서 L A M P고요. 빛은 light 해서 L I G H T, 그 다음에 길은 path 그래서 P A T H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암송 말씀을 따라 써보세요. 자, 주, 의, 말, 씀, 은, 내, 발, 에, 등, 이, 요, 내, 길, 에, 떼고, 빛이, 니, 이, 다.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말씀을 다 외웠으면 스티커판에 오늘의 말씀 암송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되어 있어요. 자, 말씀 암송 스티커판에 오늘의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말씀 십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Listen to your father who gave you life, and do not despise your mother when she is old. Proverbs chapter twenty-three verse twenty-two. 일. 말씀 내용을 묵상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부모님을 존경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라세요. 그것은 여러분이 어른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예요. 나중에 여러분은 힘도 세지고 사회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을 맡는 어른이 될 거예요. 그때가 되면 부모님은 나이가 들어 늙고 건강도 많이 약해지시겠지요? 하지만 그럴 때에도 우리는 언제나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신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한답니다. 이. 스티커를 붙이며 말씀을 익혀보세요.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삼. 부모님이 말씀하실 때 어떤 태도로 들어야 할까요? 맞는 모습의 동그라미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음, 못 들은 채 해야 될까요? 귀 기울여 들어야 될까요? 그렇죠. 귀 기울여 들어야 되겠죠? 사. 스티커를 붙이며 영어 단어를 배워보세요. 귀 기울이다는 영어로 listen 해서 L I S T E N이고요. 아버지는 father 해서 F A T H E R이고요. 그 다음에 어머니는 mother 해서 M O T H E R이 되겠습니다. 자, 암송 말씀을 따라 써보세요. 너를 낳은 아비에게, 아비에게 그리고 청종하고 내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자, 말씀을 다 외웠으면 스티커판에 오늘의 암송 말씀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돼 있어요. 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 장 넘어갈게요. 말씀 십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말씀. Perseverance must finish its work so that you may be mature and complete, not lacking anything. James chapter four, verse four.
일. 말씀 내용을 묵상해요. 무언가를 참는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것과 정반대로 행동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인내를 연습하면 힘이 길러지고 그러다 보면 더 큰 일도 할 수 있게 되죠. 우리가 멋있게 바라보는 의사, 과학자, 운동선수, 요리사 같은 분들은 모두 그런 인내의 시간을 잘 견뎌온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성품도 인내를 통해 자라나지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인내를 배워나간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큰 일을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이 스티커를 붙이며 말씀을 읽혀보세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고보서 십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삼. 모두 함께 사용하는 놀이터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는 모습의 동그라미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새치기를 해서 내가 먼저 탄다. 내 순서가 올 때까지 기다린다. 그쵸? 내 순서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사. 스티커를 붙이며 영어 단어를 배워보세요. 끝내다, finish. 그래서 F I N I S H고요. 그 다음에 일은 work. 그래서 W O R K. 완벽한 complete. 그래서 C O M P L E T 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암송 말씀을 따라 써요 되어 있어요. 자, 인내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되고 하려 함이라. 자, 말씀을 다 외웠으면 스티커판에 오늘의 암송 말씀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되어 있어요. 자, 열두 번째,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여기까지 시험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열세 번째 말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